괜찮으시죠?
너무 멋있어요.
오늘 날씨가 일어났는데 항상 뭐 야외 공연이 있으면 날씨부터 보는데 오늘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좀 낮에는 좀 더웠죠? 그래도 그런 맛이 있잖아요. 조금 더워도 춘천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그냥 매번 공연할 때마다 이번엔 또 10주년 뭐 받았지? 뭘 받았어요? 공연을 많이 여기서 했다고 이런 감사패를 <laughs> 알아요. 감사패를 몰라. 내가 감사패라는 단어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. 네. 그래가지고 그때도 막 인터뷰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굉장히 그런 뭔가 용기가 많이 없을 때 여기 와가지고 되게 그 충전을 많이 했거든요. 사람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그래서 뭐 그런가? 막 근데 여기 저한테 되게 기회를 주셨던 분들이세요. 여기 상상마당 춘천 이 페스티벌 주최하시는 분들이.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. 아까 우리가 나무를 이렇게 같이 부르면서 옆 사람 포옹도 하고 그랬잖아요. 여러분들 마음처럼 그렇게 다 되는 게 아니에요. 다음 곡은 있을 때 잘하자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노래, 아무렇지 않은 사람의 노래 들려드릴게요.